역대상 21장 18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대표로 봉독해 올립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갓에게 명령하여 다윗에게 이르시기를 다윗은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이에 갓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이른 말씀대로 다윗이 올라가니라. 그때에 오르난이 밀을 타작하다가 돌이켜 천사를 보고 오르난이 네 명의 아들과 함께 숨었더니 다윗이 오르난에게 나아가매 오르난이 내다보다가 다윗을 보고 타작마당에서 나와 얼굴을 땅에 대고 다윗에게 절하매 다윗이 오르난에게 이르되 이 타작하는 곳을 내게 넘기라. 너는 상당한 값으로 내게 넘기라. 내가 여호와를 위하여 여기 한 제단을 쌓으리니 그리하면 전염병이 백성 중에서 그치리라 하니 오르난이 다윗에게 말하되 왕은 취하소서. 내 주 왕께서 좋게 여기시는 대로 행하소서. 보소서, 내가 이것들을 드리나이다. 소들은 번제물로, 곡식 떠는 기계는 화목으로, 밀은 소제물로 삼으시기 위하여 다 드리나이다 하는지라. 다윗 왕이 오르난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반드시 상당한 값으로 사리라. 내가 여호와께 드리려고 네 물건을 빼앗지 아니하겠고 값 없이는 번제를 드리지도 아니하리라 하니라. 그리하여 다윗은 그 터 값으로 금 600세겔을 달아 오르난에게 주고 다윗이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물을 드려 여호와께 아뢰었더니 여호와께서 하늘에서부터 번제단 위에 불을 내려 응답하시고 여호와께서 천사를 명령하심에 그가 칼을 칼집에 꽂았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다윗이 교만해져서 이스라엘의 군사력을 조사한 것과 또 하나님께서는 그것에 대해서 이스라엘을 전염병으로 벌하신 것에 대해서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윗의 범죄는 그리 단순한 범죄가 아니었습니다. 이 다윗의 범죄, 첫째로는 사탄의 충동이었습니다. 이 1절에 그 내용이 나와 있죠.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자, 그러니까 이것은 사탄의 충동이었다. 그래서 다윗이 교만해졌다. 그래서 다윗이 그래, 내 한번 힘을 믿어보자 하면서 이거를 계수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놀랍게도 이 다윗의 범죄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에 의한 범죄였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무엘하 24장 1절에 나와 있는 말씀인데요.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저희를 치시려고 다윗을 감동시키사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라 하신지라. 자, 하나님의 계획이었어요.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이 다윗이 범죄하게 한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 다윗을 범죄하게 하셨느냐? 바로 이스라엘을 치시기 위함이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치시기 위해서 다윗을 범죄하게 하도록 사탄을 허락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다윗의 범죄로 온 이스라엘이 지금 전염병이라는 고통을 당하게 된 것이죠. 자, 그렇다면 다윗이 범죄해가지고 온 백성이 고통을 당한 거, 아니 이거 하나님 때문 아닙니까? 자, 하나님께서 다 허락하셨으니까 그래서 이 다윗이 범죄했고 그리고 온 백성이 고통을 당하니까 이거 하나님 때문 아닌가요? 자, 우리는 그렇게 말하고 싶습니다만 그렇게 말할 수가 없습니다. 자, 왜냐하면 어차피 모든 사람들이란 존재는 다 죄인이기 때문에 그냥 놔두면 그냥 원래 그냥 다 죽어야 되는 그런 존재들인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붙들고 계셔서 죄짓지 않고 또 하나님의 그 은혜 안에서 살게 그냥 놔두신 것이지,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싹 죽여버리신다 하더라도 사람들은 아무 말 할 수 없는 그런 미약한 죄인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자, 특별히 이번 범죄도 그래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그냥 붙들고 계셔서 그랬던 것이지, 그냥 이번에는 다윗의 죄악을 그냥 그래, 네 마음대로 한번 살아봐라 하고 그냥 풀어주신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범죄가 다윗의 이 원래 있던 죄 때문에 있었던 것이지, 이것을 하나님께서 아주 순결하고 순수한 다윗을 죄 지어라 하고 집어넣어서 죄를 집어넣어서 죄를 짓게 하신 것이 아니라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이런 일을 일으키셨을까요? 왜 이스라엘을 다 치시려고 하셨을까요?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그것은 결국에는 오르난의 타작마당을 준비시키시기 위함입니다. 왜 오르난의 타작마당을 준비시키기 위한 것인가? 자, 그 오르난의 타작마당은 이후에 무엇이 됩니까? 바로 성전의 터가 되는 것입니다. 역대하 3장 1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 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자, 보면요, 이곳은 나중에 성전이 돼요. 그런데 여기 원래 여기 뭐라고요? 예루살렘 모리아산. 자, 모리아산 뭐였습니까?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바치려고 했던 그곳이에요. 그러니까 그곳, 그 역사적인 곳에 하나님께서 성전을 세우시기 위해서 지금 오늘 이 일이 일어나게 만드신 것입니다. 자, 그리고요, 이 지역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더 나아가서요, 이 예수님이 죽으신 갈보리 언덕이 있는 지역입니다. 요 모리아산 요 바로 앞에. 예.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제사를 올리게 하심을 통해서 온 이스라엘을 나중에 또 용서하시죠. 이걸 또 보여주셨습니다. 자, 왜 하필 오르난의 타작마당입니까? 당시에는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는 곳이 없었습니까? 있었죠. 하지만 다윗은 차마 그곳에 가지 못했습니다. 역대상 오늘 본문 21장의 29절 30절에요. 자, 옛적에 모세가 광야에서 지은 여호와의 성막과 번제단이 그때에 기브온 산당에 있었으나, 자, 성막과 번제단이 있었어요. 솔로몬이 거기에서 제사를 지냈잖아요. 자, 다윗이 여호와의 천사의 칼을 두려워하여 감히 그 앞에 가서 하나님께 묻지 못하더라. 그래요. 있었지만 못 갔습니다. 왜요? 두려워서. 가면 죽을까봐. 이렇게 하나님이 두려워서 함부로 가지 못했던 다윗에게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용서의 길을 내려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제사를 올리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이 상징하는 것은 아주 명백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새로운 구원과 새로운 용서가 베풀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을 충동하게 하셔서 범죄하게 하셨습니다. 바로 이렇게 새로운 방식의 용서가 하나님을 통해서 베풀어질 것을 가르치시기 위한 것입니다. 이 새로운 용서 뭐죠? 예수님이잖아요. 나중에 궁극적으로는 예수님을 보여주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다윗의 죄악과 온 이스라엘에 대한 징벌, 그리고 이 다윗의 속죄 제사를 통해서 온 이스라엘이 다시 하나님의 용서가 내려지게 되는 이 모든 과정들, 이 과정들이, 이 모든 것들이 그냥 나오는 것이 아니라, 아, 바로 하나님의 계획하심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구나 라고 깨달을 때에 우리는 동시에 깨닫게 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이 이야기가 단순히 다윗의 범죄와 처벌 그리고 용서에 대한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한 사람 아담에 의해서 온 인류가 죽음에 이르고 두 번째 아담이신 예수님에 의해서 온 인류가 생명을 얻게 된다는 것을 모든 이 이스라엘의 전체 역사를 압축해가지고 지금 가르쳐 주시고 미래에 대해서 예표하시는 그 모든 과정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한 사람 다윗이 범죄해서 전체 이스라엘이 이 고통을 당하고, 한 사람 이스라엘 이 다윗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이 제사를 지냄으로 온 이스라엘이 이 회복이 되는 그 모든 과정. 자, 아담이 타락해서 모든 인류가 고난을 받고 두 번째 아담이신 예수님의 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이 죽음을 통하여서 온 하나님의 백성들이 곧 이 구원을 받는 것, 그것을 이 이스라엘의 역사를 압축하고 또 예표해 주신 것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오실 예수님을 예표하는 이 아라우나의 타작마당, 오르난, 아라우나 똑같은 단어예요. 그런데 모음만 다른 겁니다. 다르게 읽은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은 어떤 곳입니까? 첫째는 속죄의 제사가 드려진 곳입니다. 자, 이곳은 모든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속죄의 제사가 드려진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그 택한 모든 백성들을 위해서 속죄 제사를 지내실 것을, 속죄 제사로 드려질 것을 예표한 곳이죠. 자, 두 번째로 이곳은 새로운 제단이었습니다. 자, 이곳은 당시에 이 제단이 있었던 기브온이 아닌 새로운 장소였죠. 자, 이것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은 구약의 제사를 뛰어넘은 새로운 방식이다라는 것을 예표하는 것이고요. 또 세 번째로 이곳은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정하신 장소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사와 선지자를 통해서 딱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제사가 드려지기를 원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통한 구원은 바로 하나님의 일방적인 정하심이고 다른 방법으로는 구원이 없다라는 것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로요. 이곳은 다윗이 값을 주고 산 곳이었습니다. 이것은요, 하나님께서 이곳을 정한 곳이기는 하지만 다윗이 그 값을 치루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 구원의 방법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도 사람들도 믿음과 희생으로 반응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오르난의 타작마당이 예표하는 이 예수님을 깨닫게 될 때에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주신 새로운 살길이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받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든 인류가 범죄할 것을 미리 아시고요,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실 것을 언제부터 계획했겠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면서부터 아이고 아니 얘네들 안 되겠다, 얘네들에게 예수님을 보내줘야 되겠다 그러셨을까요? 아니에요. 이 사람들을 지으시기 전에 태초부터 벌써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들을 알게 하셨고 사람을 만드시기 전부터 예수님을 죽게 하실 것을 이미 계획하셨던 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 사실을 무지한 인간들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오랜 역사 속에서 각종 사건들을 통해서 예표하시고 가르치신 것이죠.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은 갑자기 보내주시면요, 모든 사람들이 받아들이지를 못할까봐 하나님께서는 이 예수님을 계속해서 예표해서 보여주신 것이죠. 오늘 이스라엘의 대표인 다윗을 통해서 보여주신 모든 일들도 바로 이 예수님에 대한 예표 중에 하나잖아요. 그리고 이것 말고도 구약에는 정말로 수많은 예표들이 존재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예수님을 믿는 것에만 구원이 있는 줄 알고 예수님을 더욱더 잘 믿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 잘 믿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그 오랜 계획의 그 숙원을 실천해 드리는 것이고요. 결국 그것이 우리의 생명의 복이 되는 것이고 그게 하나님 기쁨이 되는 거예요. 예수 잘 믿는 게 하나님께 제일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너무나 당연한 일이에요. 너무나 당연한 일인데 우리가 예수 잘 믿으세요. 그러면 전혀 감동이 없죠. 예수님 잘 믿으세요. 이게 하나님의 그 태초부터 계획하시는 하나님의 온전한 뜻입니다. 이 예수님에 대한 수많은 증거들 오늘 우리가 찾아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러므로 더욱더 확신을 가지시고 하나님 안에서 다른 길은 없다는 것 깨달으시며 오직 예수님을 붙들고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태초부터 하나님의 사람들을 사랑하시고 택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실 것까지도 계획하신 것을 우리가 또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다윗을 통하여서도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던 곳, 그래서 여호와께서 준비하시리라는 여호와 이레의 말씀을 우리에게 새겨주신 그곳에서 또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이 번제를 지내게 했고 또 그곳에 성전이 지어지게 했고 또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게 하신 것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우리 주님의 그 계획하심, 우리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바로 철두철미하시구나, 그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오직 예수님 밖에는 구원이 없는 줄을 알고 다른 것들에 우리의 시선을 돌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예수님께 우리의 믿음을 다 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구원의 길이신 예수님을 의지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고 다른 곳에서 구원을 찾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구원을 얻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예수님을 붙들음으로 천국을 누릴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여전히 예수님을 모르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증거하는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붙드시고 특별히 이 자리에 나오신 주님의 귀한 일꾼들 기도하실 때마다 주님께서 가까이 만나주시고 주님의 그 은혜가 무엇인지 오늘도 경험하고 돌아갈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